샬롬 여러분, 라비 샤피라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레가 비브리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는 파라샤트 베샬라흐에 있습니다. 파라샤의 시작에서 보내다라는 뜻인데 우리는 예히 베샬라흐 파로에트 하암, 즉 파라오가 백성을 보냈다는 구절을 읽습니다. 이제 미드라시는 왜 본문이 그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왔다고 하지 않고 보냈다고 했는지에 대해 질문합니다. 이 문장에서 사용된 핵심적인 단어는 바로 베샬라흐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호치, 레호치라는 즉 그들을 데리고 나가다라는 단어 대신에 사용된 것이죠. 베샬라흐라는 단어는 그들을 내보내다라는 뜻입니다. 호치라는 단어는 그들을 데리고 나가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군가를 내보내는 것, 즉 베샬라흐와 호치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구속해서 데리고 나올 때 호치를 씁니다. 왜 본문에서는 베샬라흐라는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지혜로우신 우리 랍비들은 우리 모두가 반드시 깊이 고려해야 할 아주 중요한 원칙을 상세하게 설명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본문에서는 레호치가 아니라 베샬라흐라는 단어를 사용한 구체적인 이유는 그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게 하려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데리고 나왔다고 생각했다면 그들은 게울라, 즉 구원이 이미 완성되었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잘은 말하기를 울라, 즉 그 캐츠 이 완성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또 다른 고난과 어려움을 겪어야만 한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하셈은 가까이 계시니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가 모든 것을 주관한다는 사실을 알리길 원하십니다. 베샬라흐, 내가 너희를 위해 문을 열고 있다. 나는 게울라를 조금 더 가깝게 가져오고 있다. 하지만 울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모두가 진심으로 함께 이해하길 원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라시는 말하길, 만약 그들이 이미 나왔다고 구원이 완성되었다고 생각한다면 그로 인해 그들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시길 이 논리를 이해하시겠습니까? 만약 누군가 자신의 구원이 오고 있다고, 구원이 이미 끝났다고 느낀다면 그는 이제 울라가 완성되었으니 내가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면 또 다른 갈루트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왜 그런 걸까요? 보시다시피 누군가가 성경에는 숨이 가쁘고 등등의 이유 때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알겠죠? 누군가 게울라가 완성되었다고 생각한다면 사람들은 항상 말하죠. 예수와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고 끝내셨다고요? 그렇게 해서 갈루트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완성되었을 때 예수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사라지지 않으리라. 왜일까요? 우리를 항상 깨어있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같은 이유로 우리는 때와 시기를 계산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는 때와 시기를 계산하지 않는 걸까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우리는 때와 시기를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마치 게울라가 완성된 것처럼 잘못된 안도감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베샬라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게울라의 문을 열고 내가 너희를 울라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끌고 있다. 하지만 아직 너희의 완전한 게울라는 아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예슈아를 따르는 우리에게도 우리는 아직 완전한 울라에 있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을 읽어보세요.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함정에 빠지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베샬라흐가 이제 완성되었다고 생각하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게울라를 체계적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계명 위에 계명, 줄 위에 줄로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베샬라흐가 주는 약속이자 아름다운 가르침입니다.